샬롬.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아, 주현절 여섯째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누가복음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으로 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 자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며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그대여 삶의 길 앞에 어떻게 마주하고 있는가라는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욕망은 대체적으로 크게 생존적 욕망과 사회적 욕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두 분야의 욕망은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될 욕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생존적 본능을 채우기 위해 살고자 안간힘을 쓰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인간이 생존적 욕망만을 채워지면 그래도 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사회적 욕구가 채워져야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사회적 공동체를 구성하며 역사를 만들며 살아갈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동굴 벽화에는 보통 그림에 사람이 살아왔던 일들을 기록해 놓았는데 그곳에 보면 그 시대에 살아가던 사람들의 생존 본능의 본능을 위해서 했던 기초 자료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내왔던 인간관계와 모든 생물 등 사회적 구조들을 또 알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재밌는 이야기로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다라는 말은 보통 기성세대가 젊은 세대를 걱정하며 늘 해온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최근에 생겨난 말이 아니라 기원전 이천 년 전에 이집트의 동굴에서 이런 글귀가 발견되었다고 하는 것이 오래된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천여 년 전부터 훨씬 전부터 어른들의 걱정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이 살아가기 위한 필연전, 필연적인 생존 본능뿐만이 아니라 사회적 본능은 동서고금이 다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의 필요를 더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주님께로부터 무엇인가를 필요로 구하려는 무리들에게 이제 살아가야 하는 필연적인 동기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 주님 소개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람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지난번에는 주님께서 해변가에서 배 위에서 백성들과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수많은 무리들이 모여있는 평지에서 이제 주님은 대화를 나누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이곳에서 특별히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천대받던 계층들의 필요에 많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그 대중들의 필요는 병과 고통으로부터 고침을 받기 위함이었고 수많은 무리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으로 그들이 살아가야 하는 최소한의 생계유지와 고통으로부터 필요를 채우지 못한 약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들의 삶의 현장, 직업의 현장, 그 평지에 같이 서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주님께서는 문을 걸어 닫고 비밀스러운 가르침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와서 공개적으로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평지 위에 탁 트인 시야에서 명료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먼저 무엇을 요구하시기 전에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고치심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행동과 말씀을 결합시켜 주셨습니다. 주님을 찾아왔던 수많은 무리들을 잘 살펴보면 유대 지역으로부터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많았던 유대와 예루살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신이 가득한 해안가 변두리 사람들까지도, 즉 두로와 시돈 지방에 사는 사람까지 주님에 대한 소문으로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주님께로 모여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십팔 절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아멘. 그들은 오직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병들고 귀신에게 눌려 고난을 받아도 더 이상 어떻게 치료와 위로를 받을 수 없는 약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많이 민주적으로 개방되었다고 해도 사회적 약자는 어디에나 늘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 이제 완전히 소외된 로마의 식민지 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정말 그들을 무시하고 배제된 그 약자들이 그 시대에 이런 병들고 귀신 들려 고통받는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서 이미 일반화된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이런 삶에서도 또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되고 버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고통의 멍에서 벗어나려고 누구라도 잡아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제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귀신 들린 자가 놓임을 받는다고 하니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께 고침을 받으려고 따라왔을 것입니다. 자, 이제 잘 살펴보시면 주님께서는 약한 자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치유의 사역을 소개하십니다. 이것은 주님의 권능을 나타내므로 뒤이어 나올 복음의 교훈도 역시 권위 있게 나옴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인간의 영혼과 육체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메시아이시지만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교훈보다 기적과 이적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욕구 오 단계를 제시한 매슬로우의 이론을 소개해 드려보겠습니다. 인간의 욕구를 첫 번째는 안전욕구, 두 번째 소속과 사랑의 욕구, 세 번째 존경의 욕구, 네 번째 자아 실현의 욕구, 다섯 번째 자기 초월의 욕구로 나누었습니다.
즉 먼저 안전과 소속과 사랑의 욕구는 생존하기 위한 필수적인 욕구입니다. 나머지 욕구는 단계별로 점점 사회적 욕구로 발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에게는 가장 기초적인 욕구만을 맛보며 평생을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인간의 성숙의 과정이라는 것은 이런 기초적인 욕구의 차원을 넘어 자아 실현과 자기 초월의 존재까지 넘어가야 한다고 그는 규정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사람들은 육신의 생존 욕구의 필요를 구할 수밖에 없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이적은 복음을 전하기 위한 권위 있는 수단이었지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무리들이 아닌 표적 표면적으로 드러난 주님의 이적과 기사 이면에 있는 그러한 영적 생명을 알고 더 높은 차원으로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욕구에 대해 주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와 같은 육체의 모습을 가지고 오신 주님께서 인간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자 나온 자들은 누구나 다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하여 주실 수 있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찾는 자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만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인간의 한계를 전환시키라고 하십니다. 이십 절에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복이 있나니 라는 말은 헬라 세계, 그 세계에서 보통 세상적 행복을 기여한다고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나라 고유 문화에서 말하는 오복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강조는 오직 이 세상의 평안에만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복은 그 초점이 이 생에서 어떻게 행복할 것인가에서 내세에서 어떻게 행복할 것인가로 바뀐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복은 화와 결합하여 행복이 현재 악한 세대에 있는 외적 환경들과 아무 관계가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영역에서만 찾을 수 있다고 가정하신 것입니다. 즉 주님은 공공함, 공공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 즉 그들의 현재와 미래에 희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윤리적 권고, 즉 예를 들면 가난하라, 굶주리라, 울라, 박해를 당하라 이렇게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그들의 곤경을 보실 것이며 위로를 주시려고 개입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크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복들은 전통적 지혜와는 전혀 다른 그러한 상충되고 있는 분을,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엇이 복의 실상인가란 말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 정말로 잘 사는 사람들인가 라고 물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누가 정말로 선한 사람인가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물질 만능인 이 시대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루어, 이루어 놓은 것 혹은 모아놓은 것이 곧 우리 것이라고 자부하는, 생각하는 그러한 관점에 크게 도전하게 됩니다. 즉 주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정치적 권세와 재물에 관한 전통적 지혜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오직 이기는 승자만을 높이 평가하고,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패자, 즉 갈릴리의 주변인들이 복되다고 선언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시고 그들을 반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복들은 그들의 복됨이 현재에 적용되며 어떤 먼 미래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삶의 기본적인 필수품들을 빼앗긴 이 가난한 자들은 이 세상에서 행복할 것이 거의 없었지만 이제 주님의 인격 안에서 도래한 하나님의 통치가 그들을 변화시켜 줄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오늘 본문에 기록된 주님의 이 설교는 가난한 자들을 위한 복음을 알리는 것으로서 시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정황에서 가난한 자들은 단지 탈취를 당하고 궁핍한 사람들이 아니며 또한 그 용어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겸손하고 경건한 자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신학자 맥멜런의 주장에 따르면 로마 제국에서 높은 그 비율의 사람들이 적어도 한 번은 다음 끼니를 어디서 구할지 고민하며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난 자체가 복되다는 것은 아니지만 가난한 사람들의 극도로 취약함은 그들 자신들이 삶을 하나님 손에 맡기고 예수님의 설교와 병고침에 더 반응하며 더 가까이 갈 가능성이 부자들보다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도 소유의 압제에 굴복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것이라는 그 소유대명사는 예수님이 이 복을 특정한 청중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지, 즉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가난한 자를 언급하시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은 가난한 과부들처럼 짓밟히고 곤궁한 자들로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태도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라는 것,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 그리고 자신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정의를 실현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주님께서는 이 복이란 분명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주님의 인격 안에서 출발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난한 자들을 복되다고 말하고 계시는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 자체도 복이 되지만 이제 이들을 도울 수단을 가진 자들에게 주는 아주 귀한 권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복되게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우리 곁에 도와줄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은 우리를 성숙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줍니다. 그렇지만 이 복된 삶을 견뎌낸다는 것은 이 쉬운 일이 그렇게 아닙니다. 바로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과정은 믿음이 없다면 불가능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필요와 욕구가 단지 이 세상의 삶뿐이라서 거기서 우리의 욕구만을 충족한다면 일차원적인 미성숙한 삶일 뿐이고 헛되고 헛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올바른 복된 자의 삶을 살아간다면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하늘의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시편 일 절, 일 편 육 절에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아르되 내 나그네의 길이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들 야곱이 자신의 살아온 인생 백삼십 년을 돌아보며 바로왕 앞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아온 이 삶이지만 그저 험악한 세월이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너무나 유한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야곱보다 더 믿음의 인생을 잘 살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때로는 믿음이 충만한 상황에서 때로는 나의 욕심껏 살아오느라고 우리는 수고하고 고생한 길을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삶은 이 땅 위에서 얼마를 어떻게 살아왔느냐를 넘어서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이 삶의 길 앞에 어떻게 마주하고 있는가에 그 진실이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칠 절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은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복의 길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하나님, 정말 하나님, 주님의 인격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너희 마음에 가난한 자들은 복이 있도다라고 오늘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일방적인 가난에 그 가난을 견디지 못하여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예전보다 작아서 다른 사람보다 한 줌이 없어 그 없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을 떨어뜨리고 언제 믿음이 있었는가 믿음을 외면하며 배반하고 망극한 자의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주님 알 수 없습니다. 주님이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은 마음이 가난하라고 하였지 우리에게 우리가 가진 것을 없다고 가난하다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이 가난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부요자이기 때문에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기에 우리의 마음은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 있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정말 그 초월적인 주님의 그 믿음과 사랑 안에 우리가 온전히 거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삶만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